내 개인적인 생각은 모의고사보다 니네 꼭풀이 더 어려워. 그러지 않냐? 나는 이거 시험 이거 풀면서 왜 이렇게 어려워. 뒤에 뒤에 니네 진짜 어렵지 않았냐? 나 이거 풀면서 되게 어렵던데?
저 모의고사를 더 못 봤는데.
모의고사 오십 점 넘지 않았어?
아니요.
안 넘었어요?
아, 저 제대로 봤는데 육십이 점이더라고요.
모의
누구야?
육십이 점.
너야?
네.
육십이 점이면은 삼 등급이야? 삼 등급이겠네요. 이 등급? 확실하게 이 등급이네요. 보니까 이 등급은 무조건 받겠네요. 다 저기 삼 등급은 거의 대부분 넘었죠? 오십 점 이상 다 넘었지? 선씨 오십 점 이상 넘었어?
사 등급.
안 했어? 아, 빨리 해봐.
사 등급 나와.
사 등급이요?
서울.
과학, 과학보다 못 봤는데.
과학보다 못 봤다고요?
아, 그냥 화학, 화학보단 잘 봤는데. 화학을 잘 봤는데.
괜찮아, 시간 많이 남았어요. 괜찮아, 할 수 있어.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삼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라고 나와있네. 이 녀석이 지금 c라는 극한값으로 수렴을 한답니다. 그럼 얘가 지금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지? 그치? 맞아? 그럼 일단 이 녀석을 먼저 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? 유리화부터 먼저 해봐야 되지 않겠어? 유리화? 그럼 이거 유리화부터 먼저 해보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식 쓸게요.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삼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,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삼에 에이엑스 더하기 b 꼴이 되겠네요. 그럼 지금 보니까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만 어떤 값으로 수렴할 거 아니야. 그럼 얘는 지금 이 엑스고 최고차항이 얘는 에이엑스니까 이 플러스 a가 지금 분모 값으로 수렴할 거고 당연히. 그리고 여기에 일 차 항이랑 여기에도 분자의 차수가 뭐가 돼야 돼? 일 차 항이 돼야 되니까 여기 있는 요 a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? a가 결국에는 이거 뺐을 때 제곱했을 때 요 사 엑스 제곱이 날아가야 되지? 그럼 a가 이가 되거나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지? 근데 마이너스 이는 되면 안 돼. 왜? 기껏해서 이거 만들어놨더니 마이너스 이라고 바꿔놓게 되면은 이거 어떻게 돼버려? 안 돼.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되지? 그럼 또 똑같은 얘기가 또 반복되잖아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는 안 될 거고 a가 요렇게 이라고 쓰셔야 되겠지. 요렇게 이라고 요렇게 이라고. 그럼 요렇게 써놓고 나니까 이제 얘가 뭘로 바뀌어? 사 엑스 제곱이 날아가면서 분자의 차수가 어떻게 되죠? 일 차항의 b로만 나오니까 마이너스, 그러니까 팔 마이너스 뭐가 되지? 얘가 그러면은 사 비입니까? 요렇게 팔 마이너스 사 비가 돼? 그럼 이게 극한값이라는 거야, 이거에. 근데 지금 A를 이라고 나와 있거든, A가. A가 이라고 우리가 구했고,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B 더하기 C를 구하라 그러는데 여기서 멈칫했을 거야. 응? B랑 C를 어떻게 구하지? 에이, 나도 한참 고민했거든? 아니, 한참 고민한 게 아니고, 응? B랑 C를 조건에서 볼 게 더 없는데? 봤더니 B 더하기 C만 구하려면요, 여기 보니까 여기가 사야 어차피. 그럼 이게 사로 약분되면은 일, 이 빼기 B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 B가 C가 되거든? 그럼 그냥 B랑 C는 각각 못 구하지만 B 더하기 C가 얼마라는 건 알 수 있어요? 이라는 건 알 수 있으니까 여기다 그냥 이렇게 이라고 써주셔서 더하면은 답이 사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B랑 C를 각각은 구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약간 조금 봤을 때 어, B랑 C를 어떻게 구하지 고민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, 내가 보니까. 사 번 문제 치고는요. 아, 뭐 그렇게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. 어, 오 번, 오 번 틀리신 분 있어요? 음, 그냥 다 해보자. 다 하자, 다 하자, 다 하자. 다 하면 되지 뭐. 오 번. 근데 뭐 까먹었을 수도 있어.